애들아, 조아형이야. 더 하우스가 간밤에 업데이트를 했지 뭐얌? 두둔 앞에 보라고. 그래서 지금 감자랑 한번 알아보려고 해. 같이 가보자. 그 우선 여기에 고블러 항아리가 생겼어. 천 추수감사절 보석 클릭. 이거 별 같은 거를 천 개를 모으면 고블러를 주나봐. 이 친구가 새로운 유닛인 것 같네. 이것도 한번 얻어보도록 하지 뭐. 이 별을 한번 모아보자구. 그리고 로벅스 유닛들이 할인에 들어갔어. 와, 나 이거 브이아이피 이천오백인가 주고 샀었는데 이십오 퍼센트 할인. 와, 근데 이건 그래도 사지마. 별로야. 와, 이거 오십 퍼센트. 이거 루시퍼가 굉장히 좋다고 하거든. 와, 로벅스가 얼마 없지만 일단 구입. 네 형. 자, 오, 이렇게 루시퍼를 구입을 했는데 이걸 왜 샀냐면, 아, 감자가 너무 갖고 싶다는 거야. 그래서 사서 놀리려고 샀어. 아, 까르르 까르르. 감자 말로는 루시퍼가 천사랑 이 버프 캐릭터를 섞어놓은 거라고 하거든. 일단 버프 삭제. 루시퍼를 넣으면, 자, 이 친구가 이제 버프를 해주겠지? 자, 부드한테 가서 옵션도 야무지게 달아주고 그냥 적당한 옵션이 나오면 사용을 할까 해. 어, 근데 내가 좀 똥손이거든. 이게 나올까? 자, 아, 이거 안 좋은 거잖아. 아이, 구리잖아. 아직 신에게는 서른세 개의 기회가 남았어. 뿅. 자, 어쨌든 이 유닛을 감자가 갖고 싶다고 하는데, 아, 나는 있지롱. 어? 아, 일단 일 퍼센트짜리가 나왔는데 아쉬운 대로 요거라도 써야겠다. 조금 더 돌리다가는 완전 똥이 나올 것 같아. 난 똥손이니까. 자, 아직 감자한테는 말하지 않았는데 일단은 메롱메롱 메롱메롱. 어, 신나서 바로 춤춰버리지? 자, 감자 뛰는 거 엄청 귀엽다고. 진짜 감자 뛰는 거 너무 귀여움. 진짜 짱이라구. 뛰어. 감자 뛰어봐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아우 귀여워. 아우 귀여워. 아, 뛰어봐 뛰어봐. 아우 귀여워. 아우 귀여워. 좀 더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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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아우 귀여워. 아우 귀여워. 감자 뛰는 거 진짜 너무 귀여워. 뿅. 일로 들어가자구. 감자야, 한번 가보자. 더 하우스. 오, 나는 여긴가? 세 번째 룸에서 오 번? 여기까지 왔던가? 자, 사실 뭐 잘 모르겠고 가보자구. 뿅. 아, 이쪽으로 모이는구나. 오케이 오케이. 아, 처음부터 엔젤을 설치할 수 있구나. 음, 스타트 금액이 꽤 높구만. 와, 감자도 고수니까 그냥 깰 수 있겠지? 나는 초보지만. 자, 루시퍼. 오, 자, 루시퍼. 우선은 돈을 모아야 되니까 엔젤을 먼저 뽑아주고. 와, 확실히 루시퍼가 버프를 주는 것 같긴 한데 아닌데? 그냥 자기 혼자만 버프해주는 것 같은데? 감자한테 속았다. 두둔. 감자가 루시퍼를 사달라고 구걸을 하는데 으이그 뭐 루시퍼 정도는 안 사줄 거지. 아니 근데 루시퍼가 자기 혼자만 버프를 해주는 것 같아서 아, 별로 쓸모 없겠는데? 와, 이것 봐. 자기만 부스트하나? 감자도 몰랐음. 와, 감자한테 제대로 당했다. 진짜 감자 진짜로. 어, 루시퍼 만렙 시에는 천사백육 정도 데미지인데 뭐 공속도 빠르고 뭐 범위는 별로고 별론데? 로벅스 가치를 생각해보면 별로가 아닌가.
아, 감자가 날 속였나? 루시퍼를 사도 어쨌든 버프 캐릭은 가져와야겠네. 이런. 와, 일단 유닛은 전부 다 설치를 했는데 뭐 요 정도면 클리어는 뭐 까꿍이라구. 아, 근데 루시퍼 조금 로벅스 아깝다. 자기 혼자만 버프라니. 이게 다 감자 때문이야. 사실 이 게임 더 하우스는 굳이 로벅스가 없어도 플레이할 수 있는데 감자 때문에 로벅스 썼다. 와, 공포스러운 귀신들. 아이스크림인 줄. 와, 보스 녹는 거 봐. 거미 잘 가라그. 오, 별을 오십팔 개나 주네. 다만 그럼 스테이지 깨서 고블러를 얻으려면 거의 열여섯 판? 열일곱 판? 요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와, 쉽지 않겠는걸. 지금 정말 많은 이벤트를 하고 있는 더 하우스. 이 게임 정말 잘 만든 게임이라서 대형 유튜버 분들도 정말 많이 하는 게임이지. 혹시 관심 있다면 지금 바로 시작해보는 건 어때? 감자의 거짓말에 속지 말고 로벅스는 지르지 말라구. 조아랑 같이 더 하우스를 즐길 친구들은 댓글에 오픈톡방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모두 모두 와서 같이 즐기면 좋겠어. 오픈톡 방에는 랭커 분들도 있으니까 분명히 많은 도움이 될 거야. 아, 그리고 구독, 좋아요 꼭 부탁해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감자 바보.